안녕하세요. 정이에요. 벌써 칠월 중순인데요. 뭔가 찝찝해서 달력을 봤더니 복학 신청 날인 거 있죠? 휴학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휴학기간 왜 이렇게 빨리 가요? 저는 휴학을 할 때 진짜 많이 고민했었어요. 코로나 학번이라서요. 어디 물어볼 데도 없어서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인턴할 기회가 생겨서 해외여행을 가려고 취업 준비를 하려고
많이들 휴학을 하시는데요. 저는 그분들과는 완전 달랐습니다.
꿈도 없었고요. 하고 싶은 것도 없었고요. 만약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해도 그런 것들을 할 의지조차 없었습니다.
그냥 그땐 그 현실 자체가 싫어서 도피성으로 휴학을 했었어요.
노트북 앞에 앉아서 멍하게 수업을 듣고 시간 되면 때 맞춰서 알바를 가는 게 그때 제 일상이었거든요.
그 지긋지긋한 일상이 싫어서 그냥 휴학을 해버렸습니다. 솔직히 정말 많이 불안했는데요. 지금 휴학이 끝난 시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정말 잘한 선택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요즘 저 같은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란 생각이 들어서 그분들을 위한 휴학 꿀팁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째, 차근차근 조급해하지 말자! 우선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절대 조급해하지 말 것입니다. 처음에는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공모전도 나가야 되고 대외 활동해야 되고
해야 될 게 정말 많다고 느껴져요. 마치 이것을 안 하면 정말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요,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려다 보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저는 이렇게 우왕좌왕하면서 날린 시간이요, 꽤나 깁니다.
그래서 저는 꼭 차근차근 도장 깨기기법 추천드립니다.
나 이거 다 해야 돼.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하는 게 아니라요.
이번 달에는 요거 해볼까? 다음 달에는 이거 해볼까?
이런 식으로요. 마음을 조금 여유롭게 가지시면 오히려 일이 더 잘 풀린다. 그냥 묵묵히 차근차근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만약 이걸 알았더라면 한 두 달은 아꼈을 것 같네요.
두 번째는 독서입니다. 독서라고 해서 하고 뒤로 가기 누르시는 분들 뻔한 얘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에이, 뻔한 얘기네.
진리입니다.
뻔하다고 생각하시기 전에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까?
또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정말 학교 교양 수업에서 읽는 다섯 권이 일 년에 읽는 책 전부였거든요. 그런데 저는 육 개월간의 휴학 생활을 하면서 독서 습관을 만들었고 그 독서 습관은 제가 휴학하고 한 것 중 가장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그날 독서를 하지 않으면 해야 할 것을 안 한 느낌?
이 들어요.
저는 휴학을 하고 가장 첫 번째 책으로 타이탄의 도구들을 읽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유명해서 읽었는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제 휴학생활 전체에 영향을 준 아주 최고의 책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제 불안했던 휴학생활에 자신감을 북돋아 주어서
그래, 나는 좀 늦었지만 나만의 방향을 찾아보자.
라는 확신을 얻고 이것저것 도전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언어의 한계가 내가 사는 세상의 한계를 규정한다.
이 글을 보고 바로 중국어 학원에 등록을 해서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중국어를 배웠고요. 곧 시험을 봅니다. 이것들 말고도 읽으면서 제가 감탄한 문장이 정말 많아서요. 이 책은 휴학하자마자 꼭 보는 걸 강추드립니다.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사람이 정말 부지런해져요.
그리고 정말 읽으시고 이 안에 있는 미라클 모닝을 하루 이틀 해보다가 실패했다고 완전 그만두지 마세요. 이 안에 그 말도 있어요.
성과를 내는 날을 그렇지 못한 날보다 많게 하라.
그 말을 꼭 따라주세요. 그렇다면 전 어떻게 독서 습관을 잡았을까요? 저는 처음 독서 습관을 잡을 때 이 책에 등장하는 미라클 모닝으로 시작을 해서 짐 독서 삼십 분을 고정적으로 매일 해줬습니다. 이건 제 독서 노트인데요. 제 독서 노트에 인상 깊은 구절, 저의 생각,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독서 후에 적어줬어요.
저는 이렇게 제목을 적고 날짜를 적고 페이지랑 그때 인상 깊었던 문장을 적고 마지막에 이런 메모, 이런 메모에 제 생각들을 적어봤어요. 이렇게 기억하고 싶은 것들엔 형광펜을 쳐줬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감상문처럼 긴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었던 문장이에요.
독서를 하다 보면 그 분야의 독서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고요. 예상치 못한 고민 해결이 되기도 해서요. 정말 매력적인 취미라는 걸 깨달았어요. 하지만 다독을 하면서 꼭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단순히 많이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책을 통해서 변화할 점이 한 가지 정도는 있어야 돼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고민이 해결이 되고 이런 것도 좋지만요. 더 나아가서 내가 실행할 점 한 가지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 책을 읽고 미라클 모닝을 도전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 독서 습관, 또 유튜브의 신이라는 책을 읽고 유튜브를 진짜 시작하게 된 것처럼 말이죠.
세 번째, 나에 대해 알아가기입니다.
뭔가 두루뭉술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뭐냐면 나에게 맞는 생활 패턴, 수면 패턴을 찾는 거예요. 생활 패턴, 수면 패턴을 알아놓으면요. 삶의 질이 훅 상승됩니다.
왜냐고요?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 유동적으로 스케줄을 관리하는 게 쉬워지기 때문이에요. 저는 원래 항상 새벽 세 시에 자고 열 시쯤 일어나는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 휴학 생활 동안 미라클 모닝을 해보면서 저한테 새벽 시간이 잘 맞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고요한 새벽에 일어나서 독서를 하고 명상을 하고 중국어 공부를 하고 이런 것들을 모두 한 후에 들려오는 새소리.
진짜 이게 힐링이더라고요. 그런데 만약 제가 이걸 해보지 않고 평소대로 살았으면 이 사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요즘엔 조금 해이해져서 또 늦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미라클 모닝 다시 도전할 거예요. 이것도 영상으로 올릴 테니까 저랑 같이 수면 패턴 찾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새벽이라고 하니까 고독이 생각났어요. 혼자 있는 시간에 익숙해지는 연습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진짜 존경하는 유튜버 이연님도 이 고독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진짜 공감이 많이 됐어요.
이 영상도 꼭 시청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보면 항상 혼자일 때 발전을 많이 했더라고요. 저는 딱 두 번 혼자가 됐었는데,
첫 번째는 정말 믿고 의지했던 남자친구랑 헤어졌을 때고요. 두 번째는 다이어트 후 폭식증이 오고 대인기피증이 오면서 모든 에스엔에스를 차단하고 저만의 굴 속에 들어갔을 때였어요. 그리고 그건 제 휴학생활이기도 했고요.
근데 저는 남자친구랑 헤어졌을 때 그리고 이 휴학생활 중에 정말 내적 성장을 많이 이뤘다고 자부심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그 시간에 나한테 집중하고 나를 알아보려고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이 혼자만의 시간은 철저히 외롭지만 분명히 단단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고독에 빠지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 없다는 거를 알게 돼요. 처음에는 이게 진짜 상처가 돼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안심이 됩니다. 한껏 긴장되어 있던 게 풀리면서 뭐든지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어차피 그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 없을 걸 아니까요. 또 저는 저를 알기 위해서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무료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했어요.
예를 들어 성격 유형 검사, 적성 검사, 취업 프로그램, 프리미엄, 포토샵 공부 이런 것들.
손에 잡히는 대로 다 참여해봤어요. 근데 이게 결국엔 저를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주더라고요.
어느 날에는 제가 참여하게 된 활동에서 자기소개를 준비해서 다음날 발표를 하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난 그냥 편하게 수업이나 들으려고 한 거였는데 웬 발표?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루 종일 어떻게 그 수업에 빠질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그래 이렇게 잔머리 굴릴 시간에 준비해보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소개를 준비해갖고 발표를 했더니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은 거예요. 헉, 뭐지?
이러면서 괜히 자신감을 얻고 대외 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원래 이전에는 나는 아무 스펙도 없이 나이만 들었는데 어디서 뽑아주겠어 싶어서 지원도 안 했었거든요. 워낙 스펙도 많은 일, 이 학년 친구들이 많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우연히 준비한 자료들로 지원을 했더니 덜컥 기회가 찾아온 거죠.
저는 이때 느꼈어요.
아, 기회는 내가 찾아야 오는구나. 가만히 있는다고 기회가 오진 않는구나.
그리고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것들도 다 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어렸을 때 하다가 포기했던 피겨스케이팅, 중국어, 친구들 또는 가족들이랑 급 여행 떠나기, 그리고 유튜브 하기.
이런 것들을 다 도전해봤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들이 제 휴학 생활을 더 다채롭고 알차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뒤돌아봤을 때 전혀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안 들고 뿌듯하기만 합니다. 짠! 이렇게 제가 휴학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것들을 중심으로 꿀팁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아, 그래서 뭐 어떡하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떠먹여주는 꿀팁 준비했어요. 딱 휴학이 스타트가 되었다. 일 번 하고 싶은 것들을 쭉 적어내려가 보세요. 그리고 그것들을 성장과 재미로 분류해보세요. 이 번 이때 성장에 해당하는 것들은요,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도장 깨기 기법으로 해나간다고 여유를 갖는다. 삼 번 재미는 과하지 않은 선에서 다 해본다.
이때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사 번 매일 아침 삼십 분 독서 시간을 정해두고 무조건 한다.
그럼 무슨 책 읽어야 돼요?
유명한 자기계발서부터 읽기를 추천드립니다. 프레시한 마음가짐을 갖고 시작해보는 거예요. 오 번 초반엔 돈을 모으되 나중엔 그 돈을 나에게 투자하자. 나를 알아가자. 이때 하고픈 거, 배우고 싶은 거 아낌없이 나에게 투자해줍니다. 육 번 혹시 알바만 할 생각이시라면 정말 가계 사정이 있는 게 아니시라면요, 이거는 비추드려요.
No!
내가 알바에서 버는 이 돈은 내가 가진 시간과 맞바꾸는 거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최저임금으로 맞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이 젊음은 최대의 무기예요. 아무리 돈 많은 저 회장님도 그 돈으로 우리의 젊음은 살 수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휴학하면서 알바만 한다면 알바를 하면서 힘들었던 감정과 최저임금이 모인 돈밖에 없다는 거. 내가 알바를 해서 번 돈은 목적이 아니라 나에게 투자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서 말했듯 휴학 전에는
의지도 없고 재미도 없고 꿈도 없고 미래도 없고.
마치 넓은 바다에 떠있는 종이배 같았어요. 그런데 휴학을 하고 나서는요, 제가 하고 싶은 게 생겼고 활력이 생겼고 전공에 관심이 생겨서 빨리 복학해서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싶어졌어요. 정말 행복해졌어요. 수많은 추억과 경험이 있지만 무엇보다 살아낼 의지가 생겼어요. 불안해했던 제가 내면이 많이 단단해졌음을 느꼈습니다. 미래가 없다고 불안하신 분들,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 미래를 만드는 거라고 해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고민 고민 끝에 내린 이 귀중한 결정, 소중한 휴학기간 동안 본인만의 미래의 방향을 꼭 찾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